안녕하세요. 연우 선배입니다. 오늘은 마지막 영상입니다. 오늘은 면접 당일에 도움이 되는 실전 전략과 많은 학생들이 자주 하는 실수를 정리해 드릴게요. 이건 실제 면접장에 들어가기 전에 꼭 한 번은 들어야 할 내용이에요. 먼저 복장과 태도부터 볼게요. 화려한 옷보다는 단정하고 깔끔한 복장이 좋아요. 머리카락은 얼굴을 가리지 않게 정리하고 밝은 표정을 유지하세요. 첫인상은 생각보다 강하게 남아요. 면접장에 들어가면 문을 가볍게 두드리고 안녕하세요, 가번호 몇 번입니다 하고 밝게 인사하면 좋습니다. 그 한마디로 본인 긴장도 풀리고 면접관에게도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어요. 질문이 예상과 다르더라도 괜찮아요. 바로 답이 떠오르지 않으면 잠시 생각해 볼 시간을 가져도 될까요? 하고 여유롭게 말하세요. 면접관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과정을 보려는 거예요. 그리고 답변할 땐 너무 짧게 끝내기보다는 이유를 한두 문장 덧붙여 보세요. 예를 들어, 그 이유는 제가 협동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이렇게 되면 유도 질문이 돼서 어, 그럼 본인, 학생 본인은 왜 협동을 중요하게 생각하나요? 라는 질문이 꼬리 질문으로 들어올 수도 있겠죠. 이렇게 유도 질문을 하는 것도 굉장히 센스 있는 면접 준비법입니다. 흔한 실수 탑쓰리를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암기한 답변만 반복하는 것입니다. 당연히 자연스럽지가 않죠. 어떤 질문이 나오던 본인이 암기했던 걸 끼워 맞춰서 어울리지도 않는 내용인데 암기한 대로 답변하는 거예요. 두 번째, 시선을 피하거나 고개를 숙이는 학생들이 있어요. 이건 어때요? 자신감이 없어 보이죠? 세 번째, 마지막 인사 빼먹기. 이건 진짜 흔합니다. 감사합니다 한마디로 마무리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. 첫인상이 좋았으면 마무리까지 좋아야겠죠? 면접이 끝난 뒤에는 결과보다도 내가 어떤 점을 잘했는지, 다음엔 어떻게 더 나아질 수 있을지 스스로 정리해보세요. 이게 진짜 성장의 시작이에요. 이 세 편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면접을 조금 더 자신 있게 준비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 면접은 완벽해야 하는 자리가 아니라 여러분의 진심을 보여주는 자리예요. 여러분의 노력과 진심이 꼭 전달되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학생 연우 선배였습니다. 여러분 모두 파이팅 하세요.